브레이킹! 아, 미끄럽네요.
Oldmot.
안녕하세요, 올드모트 정완섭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전설의 조선 스포츠카죠. 현대자동차의 투스카니입니다. 투스카니는 현대자동차의 전성기에 만들어진 전통 스포츠카입니다. 2001년부터 2008년까지 생산된 투스카니는 현대차의 스포츠카였던 스쿠프와 티부론에 이은 세 번째 투도어 쿠페로서 당시 20대 젊은 층의 드림 카로 굳게 자리 잡았습니다. 투스카니는 현대자동차가 21세기로 전성기를 맞이하면서 가지고 있는 모든 기술을 집약해 만든 야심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랜저 XG를 비롯해 이 당시에 만들어진 현대의 자동차들은 오히려 지금보다 완성도가 더 높았다고 평가됩니다. 이른바 밀레니엄 시대인 20세기 말 현대자동차는 기아자동차를 인수하면서 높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완성도 높은 차량들을 만들었고, 이는 곧 국내 소비자들의 머릿속에 자동차는 현대라는 공식을 새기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또한 현대자동차는 미국으로부터 전수받은 자동차 기술을 오히려 미국으로 수출하는 데도 성공하게 되는데요. 현대의 자동차들은 미국인들에게 잔고장이 없기로 유명합니다. 이 때문에 현대자동차를 일본 기업으로 오인하는 미국인들도 많습니다. 특히 현대자동차의 영문 표기명을 그대로 발음하면 현다이라고 발음되기 때문에 이 또한 일본차로 오인하게 만드는데 한몫하는데요. 현대자동차 측은 이 발음을 교정하는 홍보활동을 일부러 하지 않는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기술 개발로 인해 2000년도 중반엔 위기를 맞게 되는데요. 이 때문에 대대적인 원가 절감을 감행하기에 이릅니다. 2007년부터 시작된 현대기아차의 원가 절감은 소비자의 눈에 보이는 곳 외에는 모든 곳에 적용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쿠킹오일 논란을 비롯해 국내용과 수출용을 따로 만든다는 얘기부터 어떻게 하면 싸게 만들어 비싸게 팔지 연구하는 회사라는 등 수많은 구설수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마침내 2013년 제네시스 브랜드를 론칭하면서 원가 절감을 멈추고 품질 높은 자동차를 만들겠다는 다짐을 하게 됩니다. 실제로 2013년 이후에 개발된 현대기아차 오너들의 만족도를 들어보면 독일 3사의 품질과 견줄 수 있을 정도로 많이 발전했다는 얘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가격이 높아지기도 해 이 가격이면 수입차 산다는 말이 나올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투스카니의 외관은 날카롭습니다. 전신인 티부론이 근육질을 연상케 한 반면 투스카니는 군더더기 없이 날씬한 모습입니다.
후면으로 갈수록 두터워지며 스포트백으로 마무리됩니다. 후면은 단조롭지만 두 개의 커다란 머플러가 고성능 차를 연상케 합니다. 썬루프는 중간 trim부터 기본으로 장착되어 중고차에는 대부분 적용되어 있습니다. 열리는 것은 원터치지만 닫는 것은 누르고 있어야 합니다. 트렁크는 꽤나 넓습니다. 2열의 시트를 접으면 차박도 가능해 보입니다. 1열은 버킷 시트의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2열은 여느 쿠페와 마찬가지로 사람을 태우기에는 미안한 감이 듭니다. 계기판은 옛날 차 모습 그대로입니다. 그래도 가운데는 디지털이네요. trip 컴퓨터도 있습니다. 주행 가능 거리도 표시해 주는데요. 센터 fascia에는 토크, 연비, voltage를 보여주는 아날로그 계기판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19년이 지난 차지만 편의장치도 만족스럽습니다. 전동접이식 outside mirror, 운전석 원터치 down power window, ECM 룸미러, 앞좌석 열선 시트, 센터 armrest 및 콘솔 등 다양합니다. 투스카니는 143마력 19토크를 내주는 2.0 DOHC 4기통 베타 엔진을 탑재한 모델과 175마력 25토크를 내주는 2.7 V6 델타 엔진을 탑재한 투스카니 엘리사로 구분됩니다. 엘리사에는 수동 6단 변속기가 기본 채용되었고 2.0 모델에서는 최고 trim인 GTS trim에서 옵션으로 제공되었습니다. 또한 옵션을 통해 4단 자동 미션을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시승한 차량은 2002년식 2.0 GTS trim으로 5단 수동 변속기를 탑재한 모델입니다. 그럼 투스카니가 어떤 성능을 보여줄지 주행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투스카니는 현대자동차가 가장 전성기를 맞았을 때 만들어진 차량입니다. 1999년에 기아자동차를 인수하고 현대자동차가 한참 잘 나갈 때가 있었어요.
약 500m 전방에 신호 단속 구간입니다.
21세기 초 현대자동차가 상당히 잘 나갑니다. 그리고 이 기술 개발, 연구 개발에 상당히 많은 돈을 투자했어요. 그때 나왔던 차들이 그랜저 XG, 그랜저 XG도 상당히 잘 만들어진 차거든요. 그랜저 5세대까지도 사람들이 XG에 달려있는 브레이크 캘리퍼를 갖다가 그 HG에 달면서 그걸 튜닝이라고 불렀어요. <laughs> 그 정도로 만듦새가 굉장히 좋은 차입니다. 그때 그 현대자동차의 그 4단 자동 미션도 이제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았었죠. 나름 스포츠카라고 해가지고 최초로 시장에 내놓았던 차는 스쿠프입니다. 그 스쿠프의 그 DNA를 이어받아서 나왔던 차가 1995년에 티부론을 출시합니다. 이 티부론도 시장에서 엄청난 반응을 얻게 되죠. 이게 그 우락부락한 그는 근육질의 그런, 그래서 특히 남성들한테 상당히 인기를 많이 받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1999년도에 티부론 터뷸런스라는 모델로 티부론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발표가 됩니다. 티부론 터뷸런스의 뒤를 이은 차가 바로 이 투스카니인데요. 2001년도에 이 투스카니가 발표가 되면서 20대 젊은 층들의 드림카로 급부상하게 됩니다. 투스카니는 두 가지 엔진을 가지고 있어요. 2000cc 엔진이랑 2700cc V6 엔진을 가지고 있는데, 2000cc는 4기통, 직렬 4기통을 이용하고요. 2700cc는 V6 형태의 2700cc 엔진을 갖게 됩니다. 2700cc 엔진을 얹은 차는 그냥 투스카니가 아니라 엘리사라는 이름이 따로 붙여졌어요. 2700cc 엔진이라 상당히 잘 나가죠. 근데 그마저도 사실 제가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배기량이 큰 차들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 주력 모델은 이 2000cc 모델이었습니다. 2000cc 모델에서 이렇게 트림이 나눠지고 그 엘리사는 한 개의 트림으로 나왔죠. 제가 지금 시승하는 차량은 2002년식이고요. 2.0 가장 최고 등급인 GTS입니다. 근데 GTS인데 이 GTS 모델에서도 미션을 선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수동 5단하고 수동 6단 이렇게 이제 두 가지 수동 모델이 있었고, 거기에 이제 오토 미션까지. 이 차는 2.0 최고 트림인 GTS 모델에서 6단 미션의 옵션은 빠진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5단을 가지고 있는데, 수동 미션 참 재밌는 차죠.
염화칼슘 때문에 제대로 측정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가속 성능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11초대 초반을 보여줬는데요. 길이 다소 미끄러운 관계로 1단과 2단 사이에서 출력 저하를 보여주는 만큼 노면 상태가 좋다면 여기서 한 1초에서 1.5초 정도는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럼 이어서 감속 성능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전방에
네, 역시 47m 정도를 기록했는데요. 체감상으로는 40m 정도 기록할 것 같거든요. 이 역시 노면 상태가 좋다면 5m 정도 단축시킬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가속과 감속 테스트는 추후에 다시 측정해서 별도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군대를 제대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 투스카니라는 모델이 출시가 됐어요. 너무 갖고 싶었던 차예요. <laughs> 제가 20대 때 드림카로 그렇게 잘 나가던 현대 자동차가 00년대 중반에 경영난을 겪게 돼요. 너무 이제 기술 개발에 돈을 많이 투자를 하다 보니까 경영난을 겪으면서 가장 먼저 시행한 게 원가 절감입니다. 혁신적인 원가 절감을 실시하게 돼요.
다발 구간입니다.
근데 그 원가 절감이 너무 좀 과했어요. <laughs> 차량이 안 보이는 곳, 소비자들이 볼 수 없는 곳에 원가 절감의 흔적을 그곳에 감췄습니다.
서스펜션은 스포츠카에 걸맞는 그런 단단한 서스펜션은 아닙니다. 약간 승차감도 살려주고요. 그 당시 현대자동차에서 이렇게 만들었던 차량 중에서는 서스펜션이 단단한 편이죠. 하지만 스포츠카처럼 이렇게 뭐 단단한 서스펜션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의외로 좀 이렇게 부드러운 서스펜션을 가지고 있는데, 물론 세단만큼 그렇게 부드러운 서스펜션은 아니죠. 코너에서도 잘 잡아주고, 그 안전장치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EBD ABS는 물론이고 TCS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TCS 성능이 현대차에서 이렇게 선보였던 그 VDC, 차체 자세 제어 장치보다도 먼저 개발된 이 TCS, Traction Control System, 이 TCS의 성능이 00년대 중반에 이렇게 TCS를 만들었던 게 예전에 세라토를 탔을 때도 느꼈지만 상당히 잘 잡아줍니다. 뭐 요즘에 VDC는 제가 뭐 느껴보지 못했지만 11년도에 그랜저 같은 경우 그 VDC는 뭔가 이렇게 차체에 이렇게 자세가 틀어지는 그런 모습을 이렇게 많이 보여줬었는데, 제가 얼마 전에 그 눈이 많이 오던 날 이 차를 몰아봤을 때 어우, 이 미끄럼을 은근 잘 잡아줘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 전방에 과속 방지턱,
미끄럼 방지 시스템. 그게 뭐 출발 시에도 그렇고 정지 시에도 그렇고 ABS와 그 TCS가 상당히 제 역할을 잘 해주더라고요.
전방에
왜 지금 뭐 요즘 제가 현대차는 많이 경험해 보지 못했으니까 그 그랜저 HG에 달려있던 그 VDC는 왜 이런 기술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왜 그렇게밖에 못 만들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좀 잘 만들어졌으면 좋았을 텐데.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코너링 성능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다소 빠른 속도로 winding road를 빠져나갈 때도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혀 뒤틀리거나 차량이 틀어지거나 traction에서 이렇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이 차가 작은 차들이, 특히 이렇게 이 종길이가 좀 짧은 차들이 운동 성능에서는 좀 민첩한 그런 모습을 보여줘요. 그래서 유럽 사람들은 이제 작은 차를 좋아하는 이유가 그 때문이거든요. 수동기어, 이 차에는 지금 수동기어가 달려 있는데 수동기어 기억하시나요? 뭐 수동 시절부터 이렇게 운전을 하셨던 분들도 계시고 운전 처음 시작하자마자 오토로 계속 운전해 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 수동 미션이 상당히 재밌어요. 이게 몰아보면 상당히 <laughs> 재미있는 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체결감, 그러니까 오토 미션에서는 이제 뭐 토크 컨버터가 이제 미션을 이제 완벽하게 이제 연결을 못 하다 보니까 내 의지와는 좀 다르게 이렇게 차가 움직이는 거를 볼 수가 있는데 이 수동 미션은 그런 게 없죠. 그냥 딱 1단에서 넣고 클러치에서 발 떼면 그냥 1단입니다. 1단에 그냥 완전히 체결돼서 움직이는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좀 막히는 길이라던가 이런 데에서는 왼발이 많이 피곤하죠. 하지만 이렇게 미션 체결감에 있어가지고 당연히 수동이니까 미션 체결감은 상당히 좋고 19토크밖에 되지 않지만 이렇게 땅땅 때려주는 그 느낌은 분명히 있어요.
약 변항 연안부두 방면 좌회전입니다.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2000cc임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있습니다. 이렇게 브레이크를 잡을 때도 느낌이 이렇게 부족하진 않습니다. 글쎄 이렇게 제가 엄청난 스포츠카를 이렇게 경험해 본 건 아니니까 그런 슈퍼카에 비교하면 안 되겠지만 이 정도 성능이라면 공도 다니는 데 있어가지고 막 브레이크 성능이 부족하다라는 느낌은 들지 않아요.
6시입니다.
단점, 딱히 단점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찾아보기는 어려워요, 사실. 하지만 이게 차가 오래되다 보니까 이게 잡소리가 많이 들려요.
도로입니다.
여기저기서 찌끄덕 소리가 납니다. 그건 어쩔 수가 없죠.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세월의 흔적이니까. 하지만 이렇게 띄워가지고 봤을 때 안전상으로는 전혀 문제 없다고 합니다.
전방
NVH 성능은 솔직히 이렇게 좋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아까 저쪽에서 운행을 하는데 그 이상한 소리가 들어오더라고요. 끼륵끼륵하는 이상한 소리가 들려가지고 이게 차에 문제가 생겼나 했는데 갈매기 지나가는 소리였어요. <laughs> 소리를 마음껏 느껴가면서. 사실 배기음도 순정인데 은근 괜찮아요. 이 소리가 마음에 들어요. <laughs> 외부에서 이렇게 봤을 때 막 스포츠카다라는 느낌 들잖아요.
윤화대공원 방면 지하차도 옆 도로입니다.
솔직히 안 그러었나요? <laughs> 이게 뾰족해가지고 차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예, 확실히 있어요. 이 앞에가 뾰족하잖아요.
시속 60km 구간입니다.
뾰족해서 스포츠카 같잖아요. 고질병이라고 해서 딱히 밝혀진 건 아직 제가 들어본 적은 없어요. 그리고 말씀드릴 게 운전석은 오토 다운이 되는데 조수석은 오토 다운이 안 돼요. 그래서 조수석은 누르고 있어야 열리고 당기고 있어야 닫힙니다. 운전석은 한번 눌러주면 원터치로 이렇게 열리긴 하는데 닫을 때는 이제 당기고 있어야 돼요. 그 당시에 이렇게 이제 원터치 파워 윈도우를 개발하는 당시에 처음에 이렇게 시장에 나왔는데 그걸로 인해 가지고 사고가 몇 번 났었어요. 윈도우를 올렸는데 이 가운데 이제 뭐가 껴 있었던 거죠. 아이가 좀 크게 다치는 그런 사고가 있어 가지고 원터치로 이렇게 올려주는 그 미러가 당분간 이게 생산이 중단됐었습니다. 그 시기에 나온 차라 이게 auto 원터치 up은 안 돼요. 원터치 다운은 되는데. 내가 요 다음 세대에 나온 게 이제 원터치로 이렇게 up이 되면서 중간에 이제 safety power window라고 해가지고 이제 뭔가 장애물이 있으면 다시 열려버리는 그런 게 나왔죠. 2000년대 중반에. 옛날에는 이렇게 도로에서 <laughs> 싸움이 좀 많이 일어났었어요. 싸우다가 좀 이렇게 올려야 되는데 safety power window는 땡기고 있어도, 닫으려고 땡기고 있어도 뭔가 이렇게 장애물이 있으면 다시 열려버린다. <laughs> 그래서 이게 멱살이 잡힌 상태에서 계속 창문을 못 닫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연출됐었어요. 요즘에는 도로에서 그러시는 분 안 계시죠? 이게 사회적 분위기가 이제 좀 변하면서 그런 분들은 안 계시지만 예전에는 그렇게 도로에서 싸움이 많이 났습니다. 실제로. <laughs> 그리고 보험사 몇 대 몇 이런 거 다 필요 없죠.
미터 전방에서 인하대학교 방면 우회전입니다.
목소리 크면 이기는 겁니다.
약 510km 구간입니다.
<laughs> 21세기 초만 해도 그런 일이 빈번하게 발생을 했었어요. 지금은 난리 나죠. 지금 그러면 이게 옛날 차를 운전해 보니까 이게 옛날 얘기가 많이 나오네요. 아니요, 이런 거 얘기 들으면 재밌지 않나요? 이 모르시는 분들은 이 얘기 들으면 재밌을 것 같은데. 나 때는 말이야. <laughs> 연식이 된 차들을 보시는 분들은, 특히 현대차를 보시는 분들은 21세기 초, 그러니까 00년도부터 07년까지 생산된 차들을 알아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때까지는 정말 현대자동차가 엄청난 자긍심을 가지고 자동차를 개발을 했어요. 한국의 자동차 산업에 큰 획을 그은 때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죠. 그 시기에 생산된 자동차들, EF 소나타, 그랜저 XG 이런 차들이 그 당시에 상당히 차가 잘 나왔어요.
약 1km 우회전입니다.
좀 키로수가 많이 되게 되면은 이 오토 미션에서 문제가 발생되는 것들이 이제 몇 번 발견이 되기는 하는데, 사실 그 미션 자체는 높이 평가하고 싶어요. 그 이전의 미션보다 상당히 부드러워졌죠. 체결감도 사실 좋았어요. 이 차 같은 경우 이제 시세가 100만원에서 150만원 정도. 이 frameless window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방식으로 나눠져 있어요. 문이 이렇게 열릴 때 그냥 옆으로 이렇게 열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이게 약간 아래로 내려가는 거, 아래로 내려가거나 위로 올라갑니다.
약 500m 전방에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이렇게 올라가면서 고무에 이제 밀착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려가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내려오면서 고무에 밀착이 되는 거죠. 이게 그냥 옆으로 열었다가 닫았다 하면, 옆으로 닫았다 하면 내구성이 떨어집니다.
약 300m 전방에 시속 60km 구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창문이 열리는 거죠. 도어 캐치를 움직이면 이제 창문이 요만큼, 창문이 살짝 열리는 거예요. 창문이 살짝 열리는 상태에서 열렸다가 닫으면 이제 창문이 올라가는 걸 채용하는 차들도 있어요. 그 가장 안전한 방법은 세 번째 방법이 아닌가 싶어요. 창문이 살짝 열린 상태에서 열리면 고무가 이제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그 사이에 유리가 들어갔다 나왔다 할 수 있는 거니까, 그게 가장 내구성은 좋아 보이지만 사실 문제가 좀 있어요. 308cc가 그렇게 생겼었는데 문을 좀 급하게 열잖아요. 아는 사람들은 이제 도어 캐치를 이렇게 잡아 당기고 창문이 열리면 이제 그때서야 이제 문을 여는데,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이제 도어 캐치를 당기자마자 이제 여는 버릇들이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걸려요. 유리에. 유리가 열리다가 열리다가 이제 텅텅 걸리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망가지진 않았었는데 아무래도 유리한테도, 고무한테도 아무래도 안 좋겠죠.
약 800m 전방에 신호와
이렇게 창문을 열어놓고 문을 열었다 닫았다 하면 간지 좀 납니다. <laughs> 모르는 사람들은 위에를 보통 잡고 이렇게 문을 닫잖아요.
입니다.
차 문을 닫을 때 없어가지고 이제 허둥대는 <laughs> 그런 모습들을 가끔 보기도 하고요.
약 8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재밌습니다. <laughs> 드릴 수 있는 말씀은 다 드린 것 같은데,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약 500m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이 영상에 좋아요를 주시고, 아직 저의 은인이 아니시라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 저의 은인이 되어주세요. 저의 은인이 되어주시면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드모트.